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R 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기 위해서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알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을 공식에 따라 나타내주고요. 정리를 하고 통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항에는 분모 분자의 R을, 두 번째 항에는 엔 마이너스 알을 곱해줍니다. 여기서 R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R factorial이 되고 엔 마이너스 알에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곱하는 것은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통분이 되고 분자를 정리했을 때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다가 n을 곱하는 것은 n factorial이 되므로 이는 곧 n combination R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했고요. 문제에서 다음과 같은 구조가 나왔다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에서 n combination R로 바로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. 다음을 계산해보면 칠 combination 오는 칠 마이너스 오, 그래서 칠 combination 이 플러스 칠 combination 삼 공식에 따라 그대로 나타내주고요. 정리했을 때 통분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은 분모 분자의 삼을, 두 번째 항은 오를 곱합니다. 삼 곱하기 이 factorial은 삼 factorial이 되고 오 곱하기 사 factorial은 오 factorial이 되므로 삼 factorial 곱하기 오 factorial로 통분이 되고요. 분자를 정리해주면 팔 factorial, 그래서 오십육이 됩니다. 공식을 배웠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이 n combination R로 바로 바꿀 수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칠 combination 이 플러스 칠 combination 삼, 칠, 이, 칠, 삼, 그러면 칠, 삼에 팔, 삼, 팔 combination 삼으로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나타낼 수가 있고 그래서 오십육이 됩니다.